오늘 이제 더 넘길 수가 없어서 지금 고민이에요. 이 내용을 어떻게 다 이게 이 중에서 어떤 <laughs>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또 가장 많은 그 이야기들을 해야 되는데 이 참 고민이 좀 됩니다. <laughs> 지난 시간에 이반에 대해서 하다가 이제 말았잖아요. 근데 오늘 이반에 대한 것부터 이제 시작을 할 텐데, 이반이 가지고 있는 그 관념, 이 지난번에 이제 하나 드러났죠. 그 신이 없으면 모든 것이 허용된다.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봤고요. 오늘 이제 그 할 내용은 사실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예요. 굉장히 어렵고 어떻게 보면 과연 그 해답을 발견할 수 있을까 싶은 좀 심각한 주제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고 또 이제 같이 또 의견을 들어보고 싶었는데, 한번 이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그 이반이 이제 그 알료샤를 만나서, 그쵸? 알료샤를 만나서 이제 아주 긴 이야기를 하게 돼요. 거의 독백이다시피 알료샤는 이제 몇 마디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처음에 이반이 제기하는 문제가 뭐냐면 다짜고짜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해요. 나는 신의 세계가 싫다. 나는 신의 세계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신은 내가 인정을 한다. 신이 있다는 것은 내가 인정을 한다. 그렇지만 신이 창조한 세계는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제 이런 말로 시작을 하거든요. 도스토예프스키가 이런 말을 했어요. 현대의 젊은이들은 신의 존재라는 문제는 집어치웠다. 그래, 신은 있다고 하자. 이제 신은 있다고 하자. 그거 인정할 수 있다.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문제는, 그리고 지금도 그럴 수 있어요. 지금도 신의 창조, 또 신의 세계, 그리고 그 의미, 신이 세계를 창조했는데 신이 세계를 창조했다면 이 세계에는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이제 그것을 가지고 기독교를 비판하고 부정하는, 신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것이 이제 이반에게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이반이 왜 신의 세계를 부정하고 받아들이지 않냐면 자기 이제 논리를 이제 펴죠. 그 이유를 고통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신이 창조한 세계에는 고통이 있는데 인간이 당하는 고통은 너무나 많고 인간이 당하는 고통은 너무너무나 거대한데 그것을 이제 집약해서 인간이 당하는 고통의 가장 엑기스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어린아이의 고통을 이야기해요. 어린아이들이 당하는 고통, 어린이의 고통이라는 문제.
어린 아이들이 당하는 고통. 그러면서 이제 이반이 신문에서 읽은 거, 뭐 들은 얘기, 이런 얘기들을 알료샤한테 이제 해주거든요. 뭐 이를테면 어떤 엄마가 아이가 말을 안 듣는다고 추운 겨울날 집 밖에다 애를 놓고 세워두는 거예요, 오랫동안. 그리고 밤새도록 그 아이를 그렇게 방치를 하는 거예요. 이를테면 그의 그런 이야기. 또 어떤 그 주인이 자기 그 농노의 아이가 그 자기 개를 가지고 좀 장난을 쳤다고 그 아이를 벌을 주는데 그 아이를 그 개가 막 쫓아서 이렇게 물어뜯도록 하는 그런 벌을 주는 이야기라든가, 아니면 뭐 터키의 어떤 그 군인들이, 군 병사들이 그 아이를 이제 아이, 그 임시임부의 배를 막 그 칼로 찌르고, 그래서 엄마와 아이를 동시에 죽이고, 그리고 뭐 엄마가 보는 앞에서 아이를 뭐 칼을 가지고 그 아이를 막 학대하고 죽이는, 막 처참하게 죽이는 막 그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이 장면을 읽으면 막 소름이 끼쳐요. 저희가 읽어도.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이제 알료샤한테 너무나 리얼하게 이제 이반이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료샤가 막 들으면서 굉장히 이제 고통스러워요. 듣는 것 자체가 힘든 거죠. 듣는 것 자체가 고통스러워요. 그러면서 이반이 뭐라고 하냐면, 왜 이런 어린 아이들이 그런 고통을 당해야 하느냐라는 이제 질문을 하는 거죠. 고통의 의미. 이 아이들이 뭘 잘못했길래. 그렇죠. 어른들이 당하는 고통은 그래, 그들이 뭔가를 잘못해서 그 대가로 고통을 받는다고 치자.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죠, 사실은. 그렇지만 어린 아이들은 그 고통을 받을 만한 어떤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이 아이들이 이런 고통을 당하고 이 아이들이 눈물을 흘리는데 이 아이들의 그 눈물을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이런 이제 질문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반이 이런 말을 하죠. 여기 이제 그 인용된 부분에 모든 인간이 고통을 겪어야 하는 것은 그 고통으로서 영원한 조화를 보상하기 위한 것이라 하더라도, 영원한 조화라는 말을 이제 이반이 하는데, 이 논리는 그거예요. 이 세상에서 인간이 고통을 당해요. 지금 이 세상에서 모든 인간이 고통을 당해요. 근데 특히 거기에 이제 어린아이의 고통이 포함이 돼 있는데, 자, 지금 이 세상에서는 이런 고통을 당하는데 미래 혹은 그게 이제 미래의 어떤 세상일 수도 있고 내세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거는 현재고요. 현재의 고통이 있고 미래 혹은 내세의 어떤 세상에는 조화로운 세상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천국일 수도 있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이 설명을 한다는 거죠. 이러한 고통이 나중에 이런 미래의 조화로운 그런 세상, 영원한 조화라고 그랬어요. 영원한 조화의 밑거름이 된다는 거죠. 밑거름이 돼서 결국은 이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학대하고 어린아이들을 괴롭힌 그런 사람들도 이 조화로운 세계 속으로 가면 다 용서를 받고 다 서로 얼싸안고 하나가 되고 그렇게 해서 이때는 모든 것이 다 조화롭게 풀어진다는 거죠. 지금은 이런 이해되지 않는 고통이 있을지라도 이렇게 한번 상정을 해보는 거예요, 이반이. 그러면 이 영원한 조화를 위하여 이 고통으로서 이 조화를 보상한다 고 하더라도 어른들이 그래 고통을 당하는 거는 좋다고 치자. 그렇지만 왜 어린아이들까지 거기에 끌어들여야 되느냐. 무엇 때문에 어린아이들까지 고통을 겪어야 하고 그 고통으로서 조화를 보상해야 하는 건지 그 이유를 도무지 알 수 없다. 그렇다면 나는 이 조화라는 것 있죠. 이 미래에 있을 이 조화라는 것, 이거를 나는 포기하겠다. 그거 필요 없다. 그런 거 필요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아이들의 눈물만한 값어치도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흘린 그 눈물 한 방울만한 값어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바라지 않고 신을 인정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이 조화의 세계가 결국 여기는 신이, 하나님이 신이 다스리는 세계고 신이 그 의도한 어떤 그런 세계예요. 이곳으로 가는 입장권을 나는 반납하겠다. 이런 말을 해요. 반납하겠다. 그러니까 이 조화를 이반이 인정하지 않으니까 따라서 이 조화를 위해서 필요한 이 고통이 있는 이 현재의 이 세상도 이반은 인정하지 않는 거죠. 이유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세계가 존재해야 되는 이유와 목적을 자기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고통 때문에. 특히 어린아이의 고통 때문에. 이런 논리거든요. 이런 논리를 이제 막 이제 이반이 이제 펴는데 알료샤가 그것에 대해서 반박을 하지 못해요. 못하고, 너 한번 얘기해봐. 그 아이를 그렇게 비참하게 죽인 그 사람을 총살시켜야 되겠니 안 되겠니? 그러니까 알료샤가 총살시켜야 된다고. 이제 그렇게 말할 정도로 이반의 그것에 이제 그 논리를 반박하지 못하고 알료샤가 그것에 순간 동조를 하게 되고 알료샤의 마음에도 그렇죠? 어떤 그런 분노가 생기고 하여튼 이런 것을 이제 경험을 하거든요.
이 이반의 논리가 이해가 되세요? 이게 제가 짧게 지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작품을 위해서 그걸 읽어보면 더 이제 다가오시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그 골격은 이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게 지금도 사실은 이제 기독교에서 제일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죠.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도 이거 갖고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고통이라는 거를 생각할 때, 그러니까 그거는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보면서도 그렇지만 사실은 내가 고통을 당할 때, 그러니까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을 당할 때, 그러니까 왜 이런 고통이 필요할까? 내가 왜 이런 고통을 겪는 걸까? 만약에 뭔가를 잘못해서 그 대가로 고통을 치를 때는 그래도 이해가 되니까 받아들이게 되는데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 같은 고통을 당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구약의 욥기. 그래서 이제 까라마조프 형제들에도 욥기가 나오거든요. 욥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다 이제 이 고통의 문제를 연결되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책들이 많이 있잖아요. 고통의 문제, 고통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의문을 제기하기 때문에. 예. 이거는 크리스찬이나 넌 크리스찬이나 마찬가지죠, 사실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런 질문이 있는 거예요, 사람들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신이 있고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계의 세상이 있는데 이 세상 안에 있는 이런 고통의 문제가 풀리지 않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나는 하나님 믿을 수 없다. 신을 믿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가진 사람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고 믿음이 있으면서도 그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할 수도 있고요. 그 마음이 이제 풀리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저도 그런 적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반이 말하는 것이 사실은 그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도스토옙스키가 이반을 통해서 그 고통의 문제를 제기를 하는 건데 어떠세요? 이거를 이게 들으셨을 때 이 이반의 논리에 대해서 찬성을 하셔요? 아니면 반대를 하세요? 이반의 어떤 이 논리의 어떤 허점은 없을까요? 아니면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답할 수 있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그런 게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는 여하튼 뭐 신이 뭐 인간도 창조하고 하는 세상을 창조했는데
네.
그냥 뭐 어떻게 보면 방치를 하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방치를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무관심하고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뭐 전지전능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네네, 그렇죠. 그렇게. 네.
그 다음에 또 사랑의 하나님이다.
네.
고 하시면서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성경에도 이제 그렇게 나오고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고통이 생기고 또 이제 그게 그야말로 아무런 뭐 책임이라든지 뭐 이런 걸 물을 수 없는 뭐 태어나면서부터 무슨 온갖 이제 불치병을 뭐 갖고 태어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휩쓸려서 자기는 아무 책임이 없는데 그게 이제 뭐 억울하게 당한다든지 뭐 기타 이런 문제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사실은 명쾌하게 설명하기 사실은 어렵죠.
네. 네, 네, 네. 네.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어려운 것 같고 다만 이제 뭐 욥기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명쾌하게 딱 설명이 되지는 않잖아요.
음. 마지막에 없죠.
그러니까 그냥 여하튼 뭐 어떻게 보면 쉽게 이야기하면 그냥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겠느냐.
네.
내가 모든 것을 다 했다.
음. 네.
그러니까 그거 그냥 그대로 수긍하고 믿고 뭐 그럴 수밖에 없지.
음. 음.
뭐 마땅한 도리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런 여하튼 그런 예 해답이 없는 거죠.
음. 해답이 없다는 거죠.
그냥 네가 <clears throat> 하나님이나 뭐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했는데 네가 능력이나 네가 생각으로 뭐 이해하려는 것 자체가 그냥 어떻게 보면 상당히 무모한 거고 그 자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됐다.
음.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그냥 믿고 그냥 따르면 니 뭐 잃었던 거 그동안 잃었던 거 뭔 거 이런 거 전부 다 보상을 해주고 이제 다 해준다.
음. 음.
뭐 이런 어떻게 보면 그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고 또 하나는 뭐 처음부터 뭐 소경된 자라든지 뭐 기타 이런 거에 관한 이제 뭐 복음서, 사복음서 같은 이야기를 보더라도 하여튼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뭔가 영광을 드러내고 영광을 받기 위한 그런 거다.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 뭐 그런 거다는 식의 어떤 내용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통상적으로는 아마 <clears throat> 뭐 고난이나 고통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내가 이제 그 어떤 연단 과정을 통해서 네가 그거를 이기고 극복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너는 어떻게 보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정금같이 귀하게 서기 위해서 한다 뭐 이런 정도의 내용이 대체로 아마 뭐 성경이라든지 아니면 뭐 구체적으로 또 욥기라든지 기타 이런 데서 이야기된 하는 것은 뭐 그런 정도 같은데 아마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 입장에서 그게 특히 이제 뭐 아무 죄 없는 어린아이 고통 문제 같은 데에 대해서 아주 뭐 속 시원한 그런 해답을 주고 있다 이렇게는 사실 좀 믿기 어렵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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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렇죠. 네.
100% 수긍하지는 못하고 다만 그거를 인간들이 뭐 그야말로 속 시원하게 100% 수긍할 수 있을 정도의 그거를 뭐 어떤 스스로 어떤 뭐 연구를 통해서 다른 사람 어떤 도움을 통해서 뭐 이렇게 100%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음, 음, 음,
어려울 거고 어떻게 보면 영원한 미해결의 문제 비슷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됩니다.
음. 네, 네.
네, 약간 뭐 말이 길어졌는데 예.
음. 네네네네. 아, 참. 네. 일반적으로 이제 고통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그걸 잘 말씀해 주셨고, 저도 이제 제가 제 나름대로 굉장히 고통스럽다고 할 때, 이제 책을 읽잖아요. 이제 기독교 서적을 읽으면 거기에 이제 고통, 왜 당신이 고통을 당하고, 아니면 이 고통을 통해서 어떤 유익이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렇게 설명들이 나오는데, 결국 이제 이게 이제 이반의 논리와 비슷해요. 현재 네가 고통을 당하고 있어. 그러나 미래 어느 때는 그 꼭 죽고 나서 내세가 아니어도 좋아. 이 세상, 이 땅 가운데 있을 때 그 현재의 고통을 통해서 어떤 뭔가가 생겨날 거다. 그거 이제 이반은 그거를 조화라는 말로 이제 쓴 거고요. 그 다른 말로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미래의 무엇인가를 위해서 미래에 올 어떤 좋은 것을 위한 그 현재의 고통은 그것을 만들어내는 이 이반은 이걸 재료라고 이제 쓰는 표현하는데 뭐 같은 의미일 수 있어요. 그런 재료가 돼서 결국 이 재료를 통해서 뭔가가 선한 것, 뭔가가 유익한 것이 나올 거다. 그러니까 고통을 견디고 인내하고 참아라. 대체로 그런 논리예요. 대체로 그런 설명이에요. 그게 또 그것 자체가 틀린 거는 아닌데 문제는 그 고통 중에 있는 사람한테 그게 별로 위로도 안 되고 더더구나 해답이 되지 않더라는 이제 거였거든요. 그리고 더구나 그것이 이제 어린아이의 고통인 경우에는 그걸로 설명이 될까? 라는 질문이 또 계속 남는 거거든요. 자매님 생각은 어떠세요?
이해할 수 없죠.
음,
웬 고통을 아이가 받아야 되는지, 진짜 그 고통 당해본 사람 아니면은, 고통 당해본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음, 음,
난 못 믿겠다.
네, 음,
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음.
예.
아무 말도 해주실 수가 없어요.
예.
아무 말도.
예.
어, 네 말이 맞아.
그래, <laughs> 네 말이.
음. 이반의 이것에 저도 굉장히 공감하거든요.
예.
충분히 이해가 되고 너무나 공감을 해요. 그러나 동의는 되세요? 동의. 그 공감하는 거랑 동의는 다르잖아요.
그렇다고 포기까지 해야 되냐, 그거는 좀 동의가 안 돼요.
음, 음, 음.
예.
그러면
아, 그냥 맡기는 거죠, 뭐. 내 의지 없이.
하나님의 뜻. 음, 음.
<laughs> 어떻게, 아, 그 고통 가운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
그래도 우리 예, 음,
근데 아마 요런 논리를 예를 들어 영원한 뭐 조화다 뭐다 이런 거 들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공산주의 혁명이라든지 이런 것 통해서 예를 들면 러시아 혁명 뭐 이런 거 통해서 뭐 6천만 명이다 뭐 몇천만 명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그런 희생을 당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그 희생이라는 것이 그야말로 이제 의미 없는 아무 뭐 어떤 개죽음이냐 아니면 어떤 역사의 진보나 발전을 위한 그런 이제 뭐 죽음이냐 희생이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혁명을 이제 뭐 주도하고 혁명 그런 세력들은 당연히 역사를 뭐 진일보시키기 위한 의미 있는 뭔가 진보고 불가피한 뭐 그런 거고 뭐 이거 원하는 건 아니지만 그거 없이는 뭐 그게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당화하는 거죠.
예, 음, 음, 네, 예, 네, 음, 희생이겠죠. 예, 음, 예, 네,
정당화하는 건데 다만 만약 6천만 명이라는 그런 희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거라면 이게 과연 이제 해볼 만한 거냐는 게 하나 일단 있을 거고, 그다음 두 번째 과연 그러면 애초에 혁명할 때 의도했고 목적했던 그게
네, 예, 음, 음, 음,
그냥 가져왔느냐 달성이 됐느냐 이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뭐 이렇게 이제 지나서 물론 뭐 이렇게 지난 다음에 나중에 이제 뭐 공산주의 자체가 어떻게 보면 사라지버린 거예요 지금.
예,
예? 뭐 80년대 뭐 이렇게 오면서 이제 그랬을 때는 결과적으로는 약간 개죽음 비슷하게 된 거죠.
네, 무의미한 희생이 된 거죠.
예를 들자면 공산주의 혁명 애초에 그거를 할 때 정당화했고 저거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 영원한 조화라는 것 자체가 뭔가 고통당한 사람들한테 실제로 주어진다면 모르지만 예를 들자면 뭐 공산주의 혁명 같은 거 뭐 60만 명 죽였는데 그 죽은 다음에 그 사람들의 미래 세대나 기타 이렇게라도 어떻게 보면 실현이 되면은 그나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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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흐지부지 이렇게 되고 나중에 이제 아 실패했다 이렇게 이제 돼버린다면 그나마로 이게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허울 좋은 좀 뭐 구호탄이나 뭐 기타 이런 식의 그런 게 어떻게 보면 해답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뭐 영원한 조화를 위해서 뭐 어쩌고 하지만
네. 예.
그것 자체가 그냥 어떻게 보면 별 힘없는 어떤 뭐 구호라든지 이런 거로 전략할 그런 위험성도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를 지적을 하셨어요. 굉장히 중요한 걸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이제 이반의 이 말에서 허점을 하나 찾아냈거든요. 이반의 말에는 허점이 있어요. 사실은 굉장히 완벽한, 그러니까 그 도스토옙스키의 관념가들이 굉장히 그 관념을 가지고 있는데 그 관념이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아주 단단해요. 견고해요, 굉장히. 되게 흐물흐물한 관념이 아니에요. 얼마나 오랫동안 이 사람들이 그 라스콜니코프도 한 달 동안에 자기 방 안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생각만 했으니까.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생각에 생각을 거듭해서 이렇게 어떤 구축한 그런 관념의 체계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허물어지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그 소설 안에서 그 사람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 야, 이거는 이렇게 논박할 수가 없다. 너무 단단해서 되게 허점을 찾을 수가 없다. 이런 느낌을 받아요. 받지만 사실은 그 관념에는 항상 허점이 있어요. 허점. 뭔가가, 어딘가가. 예, 그것을 이제 대화적인 관계를 통해서, 대화를 통해서 다른 인물이 그 허점을 지적하기도 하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작가가 의도적으로, 도스토옙스키가 의도적으로 이 관념을 사실은 그려내는 건 작가잖아요. 도스토옙스키잖아요. 이 관념 속에 그 허점이 있다는 것을 살짝 살짝, 예. 그러니까 독자들이 그냥 보면 모르죠. 그냥 보면 모르고 이거에 대해서 같이 이 인물과 이 이반과, 내가 지금 이반이, 저는 진짜 이반이 마치 살아있는 한 사람의 그 그냥 문학 작품의 어떤 주인공이 아니라 이제 살아있는 어떤 사람으로 느껴져요. 지금도 워낙 이 인물 형상이 강력하고 굉장히 친숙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독자가 이 인물과 또 대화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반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반과 대화를 한다면 나 이반에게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이반의 어떤 허점을 내가 찾을 수 있겠는가? 이제 이것을 작가가 이제 독자에게 이제 해보라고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제가 찾아낸 허점은 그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논리는 이반이 만들어낸 논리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반의 논리에는 어떤 게 있냐면 신의 영원한 조화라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신은 목적이 있어요. 영원한 조화라는 것이 신에게 목적이 있어요. 그 영원한 조화를 향해서 가기 위해서는 그냥 되지는 않고 그 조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여러 가지 그 재료가 필요한데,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에는 반드시 고통이 들어가야 된다. 인간의 고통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 고통을 통해서만 이 영원한 조화가 가능하다는 그것이 이반이 만들어낸 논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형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역사적인 어떤 무슨 진보나 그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뭐 예를 들면 사회주의자들, 또 볼셰비키 혁명가들이 그들이 꿈꾸는 세계가 있죠. 뭐 공산주의 사회라는 이 목적을 향해서 피를 흘려야 된다면 이 목적을 위해서 당연히 이것은 정당화될 수 있는 거예요. 라스콜니코프의 이론이 그랬잖아요. 라스콜니코프의 논리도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도식과 이 도식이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것은 이반이 생각한 거예요. 이반이 신이 그럴 것이다라고, 신은 그런 신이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그냥 이것을 그냥 사실이라고 받아들이면 정말 문제가 생겨요. 그럼 어떤 결론이 나냐면 이 신은 특히 어린아이, 아무 잘못도 없는 어린아이의 고통을 그냥 이 목적을 위해서 이것을 허용할 뿐 아니라 이것이 필요한 이 고통을 만들어낸 장본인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목적을 위해서 이게 필요하니까. 그럼 이게 인간이 고통을 당해야만 하니까. 그러면 결국은 이 신은 이 세계 속에서 이 어린아이들이 당하는 고통은 악의 결과거든요. 이 어린아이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악에 대한 책임도 이 신이 져야 하는 그런 신인 거예요. 이반이 생각하는 신은 그런 신이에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고통, 모든 악에 대한 책임은 신이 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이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그런 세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이 이반이 가지고 있는 결론이고, 만약에 이반의 이 도식이 맞다면 그것에 대해서 대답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 어떤 결과까지 나면 이 신은 과연 선한 신이냐는 거죠. 이 신은 선한 신일 수가 없어요. 악한 신이에요. 왜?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악을 허용하는 정도가 아니라 악을 도구로 쓰는, 악이 불가피하게 필요한 그런 신이 되니까. 그런 신을 선한 신이라고, 선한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이 논리 안에서는. 그러니까 이 허점인 거예요. 과연 신이 그런 의도를 가졌는가라는 거예요. 과연 신이 그런 목적으로